안녕하십니까? 레위기 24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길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너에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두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구워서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진설하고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하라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 갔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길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 곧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하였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성소에 있는 등대에 불을 켜고 상 위에 떡을 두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수한 올리브 기름으로 등대에 있는 7개의 등잔에 계속 등불을 켜라 하셨습니다. 한편 성소에는 떡상이 있었는데 그곳에 떡 12개를 두라 하셨고 매 안식일마다 그것을 바꾸라 하셨습니다. 왜 이러신 것입니까? 성도는 늘 말씀의 빛을 받으면서 늘 헌신하며 사는 자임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나무는 늘 햇빛을 받으면서 그것으로 만든 열매를 인간과 동물과 새에게 돌려서 그들을 기쁘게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말씀의 빛을 받으면서 시간과 힘과 물질로 드리는 헌신으로서 순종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분을 영화롭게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가 말씀과 헌신으로 살 것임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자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말씀의 빛 가운데 살 것이고 헌신할 것이고 순종의 열매를 맺어 주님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부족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